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일단 진행을 하자면요. 파란색 해방군이 선택된 프리스트 해방군입니다. 해방군. 자, 삼종족 중에서 최약체로 평가되어지는 해방군. 자, 프리스트님이 어떤 식으로 운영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방군 두 시고요. 자, 베일리시 흑마. 네, 열한 시입니다. 열한 시. 흑마술파 열한 시입니다. 베일리시님도 굉장히 잘하시는 분인데 이 두 분 굉장히 혈전, 네, 명경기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도적까지 만들어, 도둑 만들었고요. 자, 그 뒤에 이어서 바로 늑인 생산하고 있는 베일리시 흑마. 자, 그리고 두 시. 두 시에 프리스트 해방군은 자, 정령사 생산하고 있고요. 바로 뒤에 이어서, 예, 격투가가 주택 이를 점령하는 모습을 보시고 계십니다. 바로 뒤이어서 주택 이에다가 한 마리 더 넣으면서 자원 채취 향상을 좀 시키고 있죠. 도모하고 있고요. 정찰보다는 일단 자원 효율을, 예, 좀 높이는 프리스트 해방군입니다. 자, 그리고 어디 한번 보죠. 자, 도둑으로 일단 정찰을 가고 있고, 자, 이 작살함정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덫인데, 예, 이것도 한번 이제 소비가 되면서 데미지를 상당히 주는 아주 유용한 아이템이죠. 자, 일단 원서치로, 예, 프리스트 해방군이, 예, 일단 정찰 완료했죠. 자, 덫에 한번, 아, 한번 두들겨 맞았고요. 이렇게 해서 일단 프리스트 해방군이 열한 시에 있다는 거 확인했습니다. 베일리님, 베일리시님의 진영 파악했죠. 자, 이에 비해서 도둑은 아직까지 정찰하고 있고요. 계속해서 삼 서치죠. 네. 자, 그리고 계속해서 생산하고 있는데, 이 해방군 같은 경우에는 전직도 해야 되고 운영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레벨업도 해야 되고 전직도 해야 되고, 네. 하지만 이제 이 차 전직 이후 때부터는 굉장히 강력한 모습 보여주죠. 일단 도둑이 마침내 정찰 완료했고요. 그래서 좀 짤짤이 좀 까주고 있네요. 방패막기로 그냥 막아도 되고, 일단 사제로 성령사로 일단 힐을 주는 모습입니다. 자, 도둑이 짤짤이 까고 있고요. 아, 이게 지금 근접 유닛밖에 없어서 해방군이 굉장히 지금 깝깝하죠. 자, 그래서 정령사까지 튀어나왔네요. 결국에는. 자, 원거리 공격 유닛인 정령사 굉장히 강력한 모습 보여주죠. 자, 앞에다가, 입구 앞에다가 작살함정으로, 예, 어그로 좀 끌어주려고 했지만 쉽게 나가지 않는 해방군이고요. 전사 뽑으면서 계속해서 건물에다 집어넣고 있는 모습입니다.
힐소리가 <laughs> 굉장히 정직하네. 휴지로 닦는 느낌. <laughs> 네. 비대소리인가요? 자, 일단 도둑이 계속해서 짤짤이 치고 있죠. 굉장히 성가십니다. 자, 도둑 한 마리 잡나요? 자, 일단 결국 작살함정이 걸렸죠. 계속해서 작살함정이 지금 데미지 들어가고 있지만 성령사가 계속해서 힐 해주고 있고요. 아, 이거 두 마리 갖고 짤짤이 굉장히 짜증나죠. 자, 그래서 정령사를 일단 예, 전진 배치 시켜놨습니다. 더 이상의 짤짤이는 안 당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흑마술파는 보면은 자, 일단 늑인을 계속해서 뽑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정, 그 전사도 지금 계속해서 생산하고 있고요. 네. 자, 이 법사 같은 경우, 이 마녀 같은 경우에도 힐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체력 바로 채웠죠. 자, 다시 한번 격투가가 정찰 가고 있고요. 일단 일 테크 유닛을 계속해서 생산하고 있는 양 선수입니다. 격투가도 정찰하고 있죠. 네. 한 마리 한 마리가 소중해서 일단은 유닛 보자마자 빼고 있는 예, 프리스트 해방군의 격투가고요. 일단 늑대인간과 전사를 모으고 있다는 걸 일단 확인했습니다. 자, 베일리시 흑마는 계속해서 늑대인간 생산하고 있고요. 예, 여기도 건물 점령하고 있죠. 삼 차로 예, 두 번째 건물 점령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진짜 전사로 일단은 예, 전사를 일단 전직을 하나 했죠. 여기 가운데 보시면 이, 이 보통 전사랑 틀리죠. 예, 이게 이제 전직한 모습입니다. 자, 한번 보죠. 해설을 엄청 잘하시네요. 아이, 쓰레기 같은 해설을 또 잘하신다고 칭찬해 주시니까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저도 아직 거울전쟁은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잘 모릅니다. 마법이 일단 너무 많아가지고 유닛도 많고. 예. 자, 여기 보시면요, 이 커다란 네모 방패를 든 기사, 전사가 있죠. 전사가 전직해서 이제 기사가 되고요. 이제 스펙도 굉장히 차이가 나죠. 예. 자, 일단 도둑이 또 한번 짤짤이 치려고 했지만 앞에 전진 배치된 정령사 앞에서 일단 예, 빼는 모습이고요. 자, 일단 아직까지는 유닛 생산 이외에 뭐 이렇다 러시는 보여주지 않고 있는 양 선수입니다. 자, 계속해서 늑인 생산하고 있는 베일리시 흑마술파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전사로, 예, 이제 전사에서 이제 기사로, 예, 테크 트리 타고 있죠.
도둑은 계속해서 정찰하고 있고요. 이 게임도 근접 유닛 에이아이는 호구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 아, 베노피님 어서오세요. 예. 이 게임은 영웅은 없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생산에만 집중하고 있는 양 선수고요. 뭐 이렇다 할 러시는 보여주지 않고 있네요. 그리고 이 두 마리의 도적으로 계속해서 짤짤이나 정찰을 하고 있고요. 자, 이제 저 뭐야, 아, 해방군 같은 경우에 이제 마법사, 마법사가 나오기 시작했네요. 잠시만요. 건물 먹나요? 어... 이제 이 거울전쟁 같은 경우에 이제 이 거, 저 거점을 먹어서 자원을 캐는 방식이고요. 어떻게 보면 워, 워해머나, 예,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게 이천 년대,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이니까 이천 년에 나왔던 게임으로 알고 있거든요. 은혜의 여인은. 그리고 이 전 오리지널작은 더 전에 나왔고요. 이 건물 점령 방식이 워해머나 컴퍼니 오브 히어로즈보다 좀 앞서지 않았나 그렇게 조심스럽게 추측이 되어집니다. 예. 해방군은 격투 타입은 물을 건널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몰랐던 지식이었네요. 네. 그러고 보니까 이제 해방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중 유닛이 저는 못 봤거든요, 한 번도. 그래서 선멀티는 어떻게 먹나 했더니 격투가로 먹을 수 있군요. 오. 여기는 원거리 유닛 거의 안 쓰나요? 아니, 많이 씁니다. 여기서 안 보일 뿐. 자, 이제는 베일리시 악력, 그, 흑마술파가, 자, 러시 가는데 이거 막을 수 있을까 한번 보죠. 다수의 병력 이끌고 들어갑니다. 자, 이거 막을 수 있을까요? 자, 들어갑니다. 자, 일단 정령사를 뒤로 빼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일단은 소환사 준비되어 있고요. 자, 힐 쓰고요. 마녀들이 힐 쓰고 있고. 자, 일단은, 자, 소환사가, 야, 이거 소환사가 공격 마법이었죠. 이름을 갑자기 까먹었는데, 불사조를, 예, 불사조 공격 마법 쓰면서 무난하게 막았죠. 네. 엔젤라이트. 불사조 이름을 항상 그 보지만은 헷갈려요. 까먹어. 두 글자였는데 까먹었네. 음. 아, 나르, 나르. 맞네. 나르고요. 나르 한 방 일단은, 예, 그 많던 전사와 득이 다 사라졌고요. 이제는 영러시 가고 있는 프리스트 해방군입니다. 해방군이 이기는 것도 처음 보네요. 막을 병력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거 막을 수 있을까요? 일 테크 유닛 가지고는 어림도 없을 텐데요.
자, 일단 유닛 모으고 있죠. 거기다 마법사까지 다수를 보유하고 있네요. 예. 여러분 뭐 방어막 쓰고 뭐 공격 마법 쓰면은 이거 답도 없을 텐데요. 그렇죠. 이게 이제 거의 그 defensive, defensive 매트릭스 같은 거거든요. 예. 아, 이제 이거 못 막을 것 같은데요. 글쎄요, 한번 보죠. 자, 일단 병력. 자, 소환사 일단 있네. 헬카 있으면, 헬카만 잘 쓰면 돼요. 자, 자, 베일 흑마 잘 막을 수 있을까요? 한번 보죠. 자, 나르, 아, 나르 공격 제대로 들어갔고요. 헬카 못 쓰고, 아, 다 죽었어요. 야, 이거 막을 수가 없네요. 거의 안 죽었죠? 버서커까지 쓰시면 역부족이고요. 아, 결국 경기 끝나네요. 자, 이렇게 해서 프리스트 해방군이 베일시 흑마 상대로, 예, 승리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